누가복음 8장입니다. 누가복음 8장. 누가복음 8장 4절부터 15절까지 보겠습니다. 4절에서 15절 교독하겠습니다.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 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기운이 막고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듣고 지켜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좋은 말씀을 지키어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잘 보이죠? 읽어보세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첫째는 길가 밭에. 길가 밭에는 마귀가 와서 먹어버리죠.
이 씨가 뭐라고 그랬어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씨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천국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천국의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디에 떨어진 씨? 바위.
바위.
바위 위에 떨어진 씨. 바위 위에. 그러니까 흙이 얇은 돌밭을 말합니다. 무슨 밭?
돌밭.
흙이 얇은 돌밭. 흙이 얇은 돌밭. 그러니까 흙이 얇은 돌밭이라는 것은 이거 막, 이 사실 밭에 보면은 돌멩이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이게 막 돌멩이나 이런 게 쫙 널려져 있으니까 이 사실 씨는 어디에 심겨져야 돼요? 흙에 심겨져야 돼요. 흙에. 근데 흙이 아주 얇게 있으니까 거기는 뿌리를 내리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옛날에 우리 그 밭을 경작할 때 보면은 쟁기로 이렇게 갈아놓고 그리고 자갈을 주워내요. 돌멩이 같은 거 있잖아요. 돌멩이 같은 걸 이렇게 골라가지고 싹 주워내고 그리고 아주 흙을 싹 다시 이렇게 쓰레기 내가지고 골을 타서 그리고 이제 씨를 뿌리는 이런 장면을 보았는데 6절 봅시다. 6절. 6절 한번 읽어요. 시작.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지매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음으로 말랐고. 뭐가 없어요?
습기.
여기는 습기가 없다. 습기가 없으니까 씨를 뿌려놨지만은 이 씨라는 것은 땅 속에 들어가서 또 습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발화가 되죠. 발화. 발화. 발화가 돼가지고 껍질이 싹 까지면서 거기서 뭐가 나와야 돼? 새싹이 나와야 돼. 그래야지 이제 이 뭔가 맺어지게 되는데, 그 다음에 13절 봅시다. 13절. 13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있다가 시련당할 때에 배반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이 흙이 얇은 돌밭에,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가슴에 살짝 와닿다 이 말입니다. 살짝. 살짝 와닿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시련이 오고 또 이 어려움이 올 때, 이럴 때는 금방 돌아서 버리는 이런 경우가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죠. 특히 그 새신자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있는 새신자가 교회 왔는데 교회 놀이터에서 놀다가 애가 어디 살짝 부딪혀가지고 멍이 들었어요. 그럼 막 그 다음 주일날 교회 안 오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바위 위에 이렇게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흙으로 충분히 덮어줘야 되는데 이 덮을 만한 흙이 없으면 이 씨앗 자체가 이 뿌리 내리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길가밭에는 적이 뭐였어요?
마귀.
마귀잖아요, 마귀. 근데 이 바위에 떨어진 씨의 적은 누구냐면은 바로 자기 자신. 자기 자신. 그러니까 이 어려움이 오고 시험이 오면은 그게 그냥 넘어져 버리는 거예요. 어려움이 오고 시험이 오면은 그만 넘어져 버리고, 그리고 열매를 까먹어 버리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실제로 살면서 많이 보는 이런 케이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라는 것은 한번 떨어지면은 가슴에 깊이 새겨져야 돼요. 마음밭에, 머릿속에도 새겨지고 마음에도 새겨지고 또 영으로 새겨지고, 무엇으로 새겨지고?
영어로.
영으로 새겨져야 돼요. 따라서 영으로.
영어로.
영으로 새겨진다는 것은 우리 삶 속에 탁 박힌다 이 말이거든요. 삶 속에 탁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박혀야, 그래야지 이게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이 가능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슬쩍 지나가 버려요. 예. 여러분이 성경 읽어보면은 성경이 그냥 읽는데 그냥 썩 지나가 버립니다. 예. 별로 그게 도움이 안 되죠.
이 성경도 사실 읽으려고 그러면 성경을 제대로 알고 깊이 알고 뜻도 알고 의미도 알고 시대적인 배경 또 상황 이런 걸 전부 다 종합해 가지고서 하나님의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정확하게 무엇인지 이 알고 지나가면은 뭔가 이렇게 남는 게 있는데, 성경이라는 게 우리 시대하고는 시대적 배경도 다르죠. 여러 가지가 다르기 때문에 한번 읽어도 뭘 읽었는지 헷갈릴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바위 위에 떨어진 이 씨앗은 바로 자기 자신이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오고 시련이 오면은 그만 이 믿음을 포기해버리는 또 말씀을 잃어버리는 이런 케이스를 많이 볼 수가 있죠. 자, 우리 그 마태복음 13장 한번 봐요. 마태복음 13장 20절 보세요. 20절, 20절, 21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여기는 무슨 밭이라고 그랬어요? 돌밭. 그러니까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뿌리가 깊지 않다. 뿌리가 깊이 내리기 전에 무슨 시련이 오고 환난이 오면은 그만 거기에서 신앙을 잃어버리고 말씀을 잃어버리는 이런 케이스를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사실은 말씀이 떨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밭이 중요하다 이 말이죠. 따라 마음밭. 뭐가 중요해? 마음밭. 그러니까 말씀을 받아먹는 자세, 또 그런 태도, 이런 게 어떻게 갖추어져 있느냐. 그냥 말씀을 대충 듣고 넘어가 버리면 말씀대로 살아가지를 못하죠. 그래서 이런 돌밭 같은 이런 밭은 돌멩이를 싹 골라내야 됩니다. 뭘 골라내야 돼요? 돌멩이, 또 이게 바위 덩어리, 큰 거 이런 것들은 싹 골라내야 돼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이 밭을 경작할 때에 쟁기질을 해놓고 그 다음 순서가 돌 골라내는 거예요. 제가 그런 걸 많이 해봤는데 돌멩이를 전부 다 그 밭에 있는 걸 하나씩 하나 주워가지고 밖으로 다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 해야지 거기에 흙 속에 씨앗이 심겨지기 때문에. 근데 의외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그냥 대충 받고 넘어가 버리거든요. 깊이 새기는 것이 아니라 깊이 새겨서 뿌리를 내려야 돼요. 뿌리. 뭘 내려야 돼요?
뿌리를.
말씀의 뿌리. 다른 말씀의 뿌리.
말씀의 뿌리.
말씀의 뿌리가 딱 박혀야 되는데 말씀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냥 조금 뿌리가 나다가 뭐 시련이 오고, 야, 너 요즘 교회 다닌다며 왜 교회를 다 다녀? 관둬. 그런 막 치아버리는 이런 케이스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신앙이 아주 일천한 그런 새신자들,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소위 말해서 귀뚱으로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귀뚱으로. 말씀을 말씀으로 우리 어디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그냥 사람의 말로 받는 것이 아니라 누구 말로 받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요. 그다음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다음에 말씀을 귀뚱으로 듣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말로 받고 그냥 치아버립니다. 그러면은 어떤 시련이 오고 환난이 오고 어려우면은 금방 말씀에서 떠나버리는 거죠. 아니, 말씀이 뿌리가 없으니까 말씀이 그냥 떠나버려요. 내가 떠나는 게 아니라 말씀이 지가 알아서 그냥 내 곁으로 떠나버립니다. 그럼 결국은 말씀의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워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clears throat> 무슨 밭이에요?
좋은 땅.
아니, 가시, 예, 떨기밭.
가시떨기.
가시떨기밭. 그 누가복음 8장 7절 한번, 7절. 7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지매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뭐가 함께 자라요?
가시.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다. 14절 봅시다. 14절. 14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의 향락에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기운이
그러니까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라는 것은 그야말로 이생의 염려, 또 재물의 향락, 이런 것에 기운이 막혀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가시나무라는 것은 굉장히 생명력이 길어요. 네. 가시나무는 이 뿌리도 굉장히 깊게 박고, 우리나라 산에 있는 아카시아 있잖아요. 아카시아 나무가 제일 깊이 뿌리 내린 게 그 조사를 해보니까 뿌리가 180m, 180m. 몇 메다? 180m 같으면은 이 도대체 뿌리가 어떤 뿌리길래 땅속에 깊이 박고 들어간다. 이게 180m 들어가면은 거기는 막 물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 지하수에 내려가면은 어디든지 물이 있거든요. 참 중동 지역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중동 지역은 그 우물을 팔라 그러면은 몇 메다를 파고 내려간다고? 30m를 파고 내려가야 돼요. 30m를 파고 내려가야 또 그 속에 또 그 속에는 또 조금 더 내려가면 반드시 물이 있습니다. 어디든지 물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가시나무는 180m를 파고 내려가면은 그거는 다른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깊이라 이 말이에요. 네. 그렇게 이 잡초라는 겁니다. 잡초. 다리배 잡초.
잡초,
곡식이 많이 있는데 그 옆에 잡초가 있으면은 그 잡초의 기운이 막혀가지고서 이 뿌리를 절대로 내리기가 어렵죠. 그러면은 막 잡초가 무슨, 와, 이 밭에 보면은요, 잡초는 금방 자라요. 곡식은 안 자라요. 곡식은 자라려고 그러면 잡초를 싹 제거해주고 거기다 돌멩이 전부 다 제거해주고 또 물이 비가 안 올 때는 막 물을 뿌려주고 이래 해야 잡초가, 이 곡식은 그래 해야 자랍니다. 근데 잡초는요, 가만 놔줘도 얼마나 잘 자라는지 몰라요. 예? 특히 가시나무라는 것은 가시나무가 그 밭에 있으면은 다른 곡식들은 자라나지를 못해요. 곡식뿐만 아니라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시나무가 있을 때는 다른 나무들이 자라지를 못해요. 우리 중동 지역 같은 데 물이 없는 지역에다 보면은 나무가 자랄 때에 항상 보면은 그게 뭐가 있어요?
잡초,
아니, 가시가 있습니다. 가시. 이 가시나무는 그만큼 잘 자란다 이 말. 네. 아주 척박 땅에서도 가시나무는 잘 자라요. 제가 저번에 그 싯딘나무 있잖아요. 싯딘나무도 만져보니까 거기에 가시가 있더라고요. 네. 또 무슨 에셀나무도 안 만져봤는데 그것도 보니까 가시가 있고.
이 가시가 있으면은 자기가 먹고 있는 수분을 밖으로 잘 안 뱉어내도 되나 봐. 이파리가 많은 나무들은 계속 수분을 밖으로 내보내야 되거든. 이 가시는 그걸 안 내보내고 그냥 딱 물을 머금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면이 있는데, 아무튼 이 가시 떨기밭에 떨어지는 이런 씨앗은 이 가시 때문에 기운이 막혀가지고 말씀이 자라지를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뭐라 그랬어요? 14절에 보니까 이생의 염려, 그 다음에 재물과 향락.
기운이
이생의 염려가 얼마나 많아요. 그리고 재물, 그리고 향락, 이런 데 기운이 막혀가지고 결실하지 못하는 이런 케이스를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사람 살다 보면은 이생의 염려라는 것은 하루도 없어질 날이 없죠. 살다 보면 항상 어떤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돈이 필요하고, 또 때로는 이 향락, 쾌락이죠. 쾌락. 따라서 쾌락, 이런 쾌락도 필요하고, 이런 것 때문에 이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도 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니까 이생에 우리 요한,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일서 2장 16절 보세요. 16절. 요한일서 2장 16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그러니까 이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이 막 꽉 들어차 있으면 말씀이 마음속에 남아있을 시간이 없어요. 네? 항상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머릿속에, 그 가슴 속에, 그 입술에, 그 생각 속에, 또 그 영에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른 걸 돈으로 채워주고 쾌락으로 채워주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것들로 꽉 채워져 있으면 다른 것들이 거기서 뭐 자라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힘을 펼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결실할 수 있는 그런 밭, 이게 바로 좋은 밭이죠. 따라해 좋은 밭.
무슨 밭?
좋은 밭.
옥토밭. 이런 좋은 밭을 만들어서 열매 맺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